저는 외음부 가려움증 때문에 몇 년째 시달리고 있어요. 연고를 바르면 잠깐은 괜찮아졌다가 다시 가렵고 이런 일이 반복돼요. 처음에는 외음부 전체가 가려웠는데 요즘은 오른쪽 부분이랑 항문 주변이 너무 가려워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요. 병원에도 몇 번 다녀왔는데 뚜렷한 큰 변화가 없더라고요. 연고를 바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
어, 몇 년째 반복되는 외음부 가려움증, 이런 경우는 대체로 경화태선인 경우가 많아요. 경화태선은 가려움증의 범위가 주로 대음순 항문 주변이라는 것이 특징이에요. 사연자분도 외음부의 오른쪽 부분과 항문 주변이 너무 가렵다고 하시니 경화태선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경화태선은 만성 피부 질환이고 아토피와 같이 몸에 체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가면역성 질환으로 완치가 힘든 질환 중 하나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대부분 스테로이드 연고, 면역 억제제, 항히스타민제로 치료를 하는데 그때만 조금 좋아지고 다시 재발하죠. 외음부 가려움증이 치명적인 이유는 가려움 때문에 불편한 것도 크지만 가려워서 계속 긁다 보면 외음부의 형태가 완전히 변하고 그로 인해 콤플렉스가 생기고 성생활 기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주사와 레이저 치료를 증상에 맞게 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 치료 방법은 제모를 하는 것이에요. 치료 후 재발해서 다시 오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제모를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증상이 있다가도 제모 후에 증상이 호전된 경우도 많을 정도로 제모는 치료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외음부 가려움증 경화태선 치료는 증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완화시켜 줄 수 있는지가 치료의 핵심이에요. 백 퍼센트 치료는 거의 불가능해요. 가려운 증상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줄이는 것을 치료의 목표, 그리고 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면 잠들기 전에 살짝 가려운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